안녕하세요. 글로벌 이티에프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육일 새벽 일곱 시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은 칠월 십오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어, 주말에 그 트럼프 대통령의 피격 소건이 있었죠. 어, 결국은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는가 봅니다. 결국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어느 업종이 많이 오르냐, 이걸 갖고 이제 우리가 감내해 봐야 되는데요. 여기에 해당되는 업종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일단은, 어, 비트코인을 비롯한 코인 쪽이 엄청 올랐습니다. 어, 그리고, 어, 금융주하고 은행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은, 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될 때 가장 유력하게 손, 어, 수익을 벌, 어, 비트코인 등 코인 업종과 금융, 은행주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뭐 뉴스는 뭐 특이한 뉴스는 그 트럼프 대통령 피격 빼놓고는 없었습니다. 어, 다우존스 영 점 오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 뭐 그런 대로, 어, 괜찮았습니다. 이쪽에 은행주가 많이 올랐죠. 음, 일단은 오늘의 주인공은, 어, 비트코인부터 되겠습니다. 비아이티엑스, 비트코인 이베이 레버리지입니다. 이게 뭐 거의 한 달 내내 거의 폭락하다 하다, 어, 트럼프 대통령의 피격 소식, 이것 때문에 한숨이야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무려 이십일 점 삼칠 퍼센트 대폭등을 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어, 비트코인 어, 워낙 추세가 망가진 상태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일 등급은 아니더라고요. 이 등급으로 상승입니다. 한번 일봉 다시 봐볼까요? 일단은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주봉으로 봐보겠습니다. 주봉 뭐 어마무시하게 빠졌던 월봉, 어, 아주 개박살 났었습니다. 일단 월봉도 양봉이 되었습니다. 어, 비트코인보다 코인베이스는 더 강합니다. 씨오엔엘, 어, 코인베이스 이베이 레버리지입니다. 제가 경험적으로 보면 이 코인베이스가 비트코인보다 상승 탄력성이 더 뛰어나요. 어, 암호화폐 거래소죠. 이십사 점 오이 퍼센트 대폭등을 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코인베이스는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됩니다. 블록체인 기업으로 가보겠습니다. 비케이씨에이치 블록체인 기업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십이 점 오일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미국 블록체인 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비트코인과 코인 강기업, 채굴 기업도 좋습니다. 더블유지엠아이 어, 비트코인 강기업입니다. 비트코인 채굴 기업입니다. 어, 십일 점 이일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어, 비트코인 강기업 이 등급 상승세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어, 트럼프 대통령의 피격 소식으로 비트코인을 비롯한 비트코인 관련 이티에프들이 어, 대폭등을 했습니다. 은행주도, 은행주, 금융주도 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에 수혜 업종이라고 합니다. 한번 금융부터 봐보겠습니다. 에프에이에스 미국 금융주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오 점 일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금융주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대형은행을 봐보겠습니다. 비엔케이유 미국 대형은행입니다. 어, 삼 점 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입니다. 미국 대형은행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지역은행을 봐보겠습니다. 디피에스디 미국 지역은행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어, 구 점 오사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미국 지역은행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이와 같이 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에 트럼프 수혜 업종이 폭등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육일 미국 기준은 칠월 십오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대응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어, 고위험 채권이 여전히 이 등급입니다. 주가지수는 상승 기조고 강세장 신호도 유효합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고위험 채권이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노란선은 삼 등급 하단선에 긋겠습니다. 거의 매도할 게 없죠. 이렇게 되면 어, 노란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합니다. 노란선 위로서 삼 등급 입질 매수, 노란선 위로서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주식 일, 이 등급, 미국 국채 이십 년, 미국 고위험 채권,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해당되겠습니다. 상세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주가지수 쪽입니다.
어, 미국 다우 삼십, 미국 러셀 이천, 미국 소형주, 미국 금융, 미국 지역은행, 미국 대형은행, 미국 산업재, 미국 운송기업, 미국 블록체인 기업, 미국 바이오, 미국 나스닥 바이오, 미국 부동산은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 공격 매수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어, 금융주, 은행 쪽, 어, 트럼프 수혜 업종 이쪽이 강세인 가운데 러셀 이천을 비롯한 미국의 소형주도 강세입니다. 그리고, 어, 미국의 운송기업도 좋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상승에 따라, 어, 블록체인 기업, 어, 그 다음 비트코인 강기업도 급등을 했습니다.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중형주, 미국 미드캡 사백, 미국 전기차, 미국 로봇기업, 미국 클라우드, 미국 반도체 기업, 미국 매그니, 어, 미국 혁신기업, 미국 비트코인 강기업, 미국 원유기업, 미국 임의소비재, 미국 기초소재, 미국 건설기업, 미국 헬스케어, 미국 제약기업, 미국 캐나비스, 미국 금강기업, 미국 주니어 금강기업, 브라질은 이 등급 상승세 공격 매수입니다. 미국 나스닥, 미국 아이티기업, 미국 팡플러스, 미국 팡혁신기업은 삼 등급 중립, 입질 매수. 나스닥은 상대적으로 쉬고 있습니다. 아, 오늘의 최대 폭등 종목이다. 코인베이스. 어, 비트코인과 더불어 이 코인베이스가 대폭등을 했습니다. 애플, 구글 이 등급 공격 매수, 미국 제이십 년 미국 고위험 채권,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 등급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어, 주말에 트럼프 대통령의 피격 소식으로, 어, 트럼프가 아마 대통령에 당선될 확률이 구십 퍼센트가량이나 된다. 이것 때문에 트럼프 수혜 업종들이 엄청 올랐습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하여, 어, 비트코인, 이더리움, 코인베이스, 어, 비트코인 강기업, 어, 미국 블록체인 기업 등이 대폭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미국 금융, 지역은행, 대형은행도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러셀 이천과, 어, 소형주, 운송기업도 좋습니다. 즐거운 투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